안녕하세요. 국립축산과학원 수의연구관 정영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구제역 백신 보관관리 요령에 이어서 소와 돼지의 구제역 백신 접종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제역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서 우선 냉장고에서 백신병을 꺼내 약 이십 도씨의 알맞은 농도가 되면 거품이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게 흔들어 준 다음 주사기로 뽑습니다. 백신을 주사기로 뽑을 때에는 주사기 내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백신만 이 밀리리터를 뽑아야 합니다. 만약 주사기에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 공기를 빼주셔야 합니다. 백신을 접종할 때 주사침은 일두 일침 사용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주사침 하나로 여러 마리를 접종하면 농장 내 질병이 다른 개체에 전파될 수가 있고, 특히 뭉툭해진 주사침으로 인해 근육에 상처가 생기거나 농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일두 일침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돼지에서 주로 사용하는 연속 주사기는 같은 돈방의 돼지에 한해서 주사침 하나당 오 두 이내로 접종하도록 합니다. 백신 접종 전에는 백신의 유통기한과 사용설명서를 반드시 확인하고 축종별 예방접종 시기를 준수해야 합니다. 이제 백신 접종을 해볼까요? 주사 맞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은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접종 과정에서 동물이 흥분하지 않도록 차분하게 진행하고 무엇보다 사람과 동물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소를 접종해 보겠습니다. 구제역 백신은 사용 설명서에 따라 어깨 부위 등의 근육에 접종합니다. 접종할 때 주사 바늘을 비스듬히 주입하면 백신이 피하나 지방층에 주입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수직으로 해서 접종 용량 이 밀리리터가 정확히 주입될 수 있도록 천천히 주입합니다. 오일 백신 특성상 약간 뻑뻑하기 때문에 너무 빨리 서두르면 백신이 흘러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돼지의 경우 돈방 한쪽으로 몰이를 한 후 사용 설명서에 따라 목이나 귀 뒤 부위 등의 근육에 접종 용량 이 밀리리터를 정확하게 접종하고 곧바로 접종했다는 표시를 하여 누락 개체가 없도록 합니다. 만약 연속 주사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접종하는 동물마다 정확하게 이 밀리리터가 주입되는지 수시로 확인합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 후에는 면역 형성 과정에서 체온이 일시적으로 오를 수 있으며 급성 과민 반응을 나타낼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백신 접종이 마무리되면 소는 지역 축협 등의 접종 기록을 통보하여 이력관리 시스템에 입력토록 하고, 돼지는 농장별 자체 예방접종 실시 대장에 기록합니다.
지금까지 구제역 백신 접종 요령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구제역 백신을 접종할 때는 사람과 동물이 다치지 않게 차분하게 하고 일두일침 원칙을 지키면서 근육 부위에 정확히 이 밀리리터를 접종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제역 예방을 위해서는 농장 내외부 소독, 사람과 차량의 출입관리, 울타리 정비, 장화 갈아 신기 등 차단 방역도 반드시 준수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